제네시스 G70 페이스리프트가 몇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G70은 제네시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자동차인데요. 한국에 걸출한 스포츠 세단이자 해외에 제네시스를 제대로 알린 1등 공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도기적 디자인으로 인해 지금까지 형제들과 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출시 3년차가 된 올해 하반기 드디어 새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G70 페이스리프트의 모든 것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과 powertrain입니다. 일단 기존과 동일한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 4륜 구동도 그대로 지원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엔진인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신형 2.5 및 3.5 엔진에 대한 테스트 카는 존재했으나 기존 2.2 디젤과 2.0, 3.0 가솔린 엔진을 유지하는 쪽으로 정해졌다는 소식입니다. 물론 출시까지 확답이란 건 있을 수 없습니다만 각종 내외부 소식통에선 기존 엔진의 개선형이 탑재되며 출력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조만간 있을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엔 신형 엔진이 탑재된다는 게 유력해 조금 의외긴 하지만 이 신형 엔진들의 다양한 문제가 터지는 현 시점에서 오히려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또한 가변식 머플러가 신규 적용되며 G70의 아쉬운 배기음을 개선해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벨로스터 N만큼의 팝콘이 있어준다면 감성 자극이 확실할 것으로 보이고 이는 스팅어 페이스리프트에도 적용된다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크기와 공간입니다. 플랫폼 변화가 없는 이번 페이스리프트의 특성상 외관 크기 변화는 적을 것으로 알려졌으며 문제는 G70 최대 단점인 뒷좌석 공간인데 사실 현재의 무릎 공간 수준은 공간 구획에 좋지 못한 예시로 들 수 있을 정도로 유독 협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공간에 큰 중점을 두지 않는 컴팩트 스포츠 세단 세그먼트긴 하지만 판매량에 영향을 미치는 만큼 현대차 입장에선 개선의 여지가 충분해 보였는데요. 이 부분이 시트 포지션과 트렁크 등의 공간 구획 변경으로 조금 개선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내후년쯤 출시될 G70 full change에선 3세대 플랫폼을 통한 공간 구획의 획기적 개선을 기대해봅니다. 추가로 유럽 전략 모델 G70 슈팅 브레이크 또한 테스트 중 노출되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슈팅 브레이크는 운동 성능과 외관의 실내 모두를 잡으려는 차종으로 유럽의 실용주의적 성격에 부합하는데요. 아쉽게도 한국 출시 가능성은 0%에 가깝습니다. 다음 가격 그리고 경쟁작입니다. 지난 연식 변경 때 147만원이 인상되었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제네시스 카페이, HDA2 등 첨단 사양이 대거 투입될 것으로 보아 약 300만원가량의 인상이 예상되는데요. 그런고로 엔트리 2.0 가솔린의 경우도 약 4,100만원에서 시작될 것임을, 그리고 3.3은 4,900만원 전후로 시작할 것임을 예상해 볼 수 있으며 옵션으로 800만원이 붙는다고 계산했을 시 엔트리 풀옵션 4,900에서 5,000만원, 3.3 풀옵션 5,700만원에서 5,800만원 정도를 예상합니다.
경쟁작인 BMW 330i 2리터 M 패키지와 비교했을 시 프로모션을 800만원으로 계산하면 3 시리즈는 약 5,400만원, G70은 약 4,900만원으로 약 400~500만원 가량의 차이가 발생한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가격차가 많이 벌어지진 않는데요. AS, 옵션, 그리고 새 디자인의 G70과 주행감, 신뢰, 그리고 브랜드 파워를 가진 3 시리즈의 경쟁 결과가 궁금해집니다. 자, 이제 디자인입니다. 2017년 제네시스는 GV80 컨셉트카를 통해 차세대 디자인을 공개하였었지만 G70은 개발 시기상 그곳을 입지 못한 채 출시되었는데요. 두 줄을 애매하게 표현한 램프, 그리고 오각형 그릴로의 변화를 예고하자며 V자 가니쉬를 부여받은 조금 슬픈 자동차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루크 동코볼케 디자이너는 G70을 두고 제네시스 디자인의 과도기라고 설명할 정도였는데요. 그리고 올해 제네시스 전 라인업이 드디어 통일된 얼굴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면부부터 보실까요? 먼저 확대된 그릴이 눈에 띄입니다. 기존 G70보다 면적이 훨씬 넓고 피크 포인트가 아래로 내려와 무게중심이 낮아 보이네요. 중후한 형제차들과는 달리 그릴과 램프 높이를 맞추어 젊고 스포티한 맛을 냅니다. 이 그릴은 G90과 흡사한 형태인데 이렇게 형제들과는 다르게 생긴 그릴을 두고 이상엽 디자이너는 차량별 차별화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물론 대중소 디자인이 사라지는 시기이긴 하지만 YF 소나타 시절 hexagonal 그릴과 윙 타입 그릴을 병행하다가 결국 합쳤던 때가 재현되는 건 아닌지 조금은 염려되네요. 램프는 역시나 두 줄 램프가 적용되었으며 안쪽의 조형이 형제차들과는 달리 매우 날카롭고 위아래가 반전돼 있습니다. 또한 각도가 사선으로 되어 사나우면서 젊은 맛을 내네요. 램프가 수평에 가까웠던 G80은 휠 하우스보다 더 낮게 램프가 배치돼 엄청나게 낮게 깔린 맛을 냈었는데 그 느낌은 없어 조금 아쉽습니다. 전면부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던 하관의 시작점은 훨씬 아래로 내려가 깔린 맛을 강조하고 air intake hole은 더욱 확대돼 스포티한 맛을 살립니다. 측면은 풀 체인지가 아닌 페이스리프트기에 전반적으로 같은 형상이며 형제차들의 아래로 갈수록 떨어지는 parabolic line이라든가 athletic power line 등은 적용되지 못했지만 부메랑형 에어 벤트 장식이 삭제되고 더 크고 디테일한 가니쉬가 새로 추가돼 그 역동성과 기능성을 강조합니다. 후면입니다. 우선 두 줄의 램프를 확인할 수 있고 후방 카메라의 위치 변경으로 인해 트렁크 전체의 형상 변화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형제차들과 마찬가지로 중앙부가 푹 들어간 네거티브 면이 적용됐는데 중앙에는 제네시스 엠블럼이 아닌 레터링이 역시나 들어갑니다. 상하단 램프 모두 옆으로 갈수록 벌어지는 형태이며 비교적 수평적인 하단 램프와는 달리 각이 상당히 꺾여있는 위쪽 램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램프의 점등 그래픽은 직선적이고 각진 형제차들과는 달리 곡선이 상당히 가미되었네요.
더욱 커진 머플러 디자인이 강력한 풍채를 선보이고 있는데 오각형인 형제차들과는 달리 타원의 형태이고 하단 전체를 검게 블랙아웃 시킨 이전과는 달리 타원 주변만을 블랙 하이 글로시 처리해 세련됐으며 일직선으로 마무리되던 하단의 끝을 입체적인 조형으로 만들어 역동감을 훨씬 더 끌어내었습니다. 이 부분에 디퓨저가 장착될 것 같기도 하네요. 실내는 큰 변화 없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8인치에서 10.25인치로 커졌고 운전대 toggle 버튼이 터치식으로 변화했습니다. 지금까지 G70 페이스리프트의 엔진과 powertrain, 크기와 공간, 가격과 경쟁력, 그리고 디자인까지 한 번에 알아보았습니다. 스파이 샷들을 올려주신 네이버 남차 카페 회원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 샷 제보와 차량 관련 정보 그리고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